저 춤은 너무 쉬운데? 너무 내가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 춤인데 왜 이 춤이 인기가 있을까? 그래서 그런 춤을 디자인하고 그런 춤이 쓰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죠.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몇 년도에 뭘 했고 누구에게 뭘 가르친, 이렇게 수식어가 필요 없는 그냥 팝핀현준입니다. 이러면 끝나는 걸로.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이 춤이 될 때 저자 팝핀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말 그대로 세상의 모든 것이 춤이 될 때 그 때를 인물, 사건, 장소 등등 제가 춤을 추면서 인생을 살아왔었던 이야기 생생하게 들려드릴 수 있는 솔직한 저의 이야기입니다. 춤만큼 많이 검색하는 게 이제 람보르기니입니다. 예, 자동차를 춤만큼 사랑하고 차에서 영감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저 자동차의 그 메커니즘, 그리고 소리, 디자인, 색깔, 제가 춤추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거의 뭐 반 이상을 차에서 영감을 받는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차를 사랑합니다. 네, 이게 이제 뭐 과소비를 조장하는 게 아니라 요즘 시대에 정말로 친구들이 나 앞으로 성공해서 멋있게 살고 싶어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의 머스트 아이템이 보여지는 우리가 갖고 있는 재산의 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슈퍼카를 타는 댄서, 춤꾼 중에 단 한 명도 아직 슈퍼카를 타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최초가 돼서 나는 어릴 때부터 이 슈퍼카를 타는 게 제 꿈이었어요. 저는 원래 한 20살만 되면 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걸 타기 위해서 25년의 시간이 더 걸렸죠. 예, 40 중반에 차를 샀으니까. 꿈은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간 꼭 이룰 수 있고, 그리고 춤을 추는 모든 이들에게 팝핀현준도 저런 차를 타니 나도 꼭 저렇게 성공해서 저런 차 타야겠다 라는 희망과 그런 목표를 주기 위해서 제가 솔선수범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절대 과소비를 조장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네, 돈을 좋아하라는 말은 돈에 환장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자본주의, 이 capitalism의 경제적인 구조를 이해하라는 거거든요. 경제 흐름을 알고 있어야지 내가 어떤 식의 춤을 췄을 때 내 예술적인 재능이 이 사회에 어떻게 표현될 수 있고 쓰일 수 있는가, 그런 흐름을 알고 있어야지만 돈을 또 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네 방을 먼저 정리하라는 거는 우리가 그냥 목표만 세우잖아요. 나는 춤을 잘 추고 싶어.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 이게 막연한 목표를 정하는 게 아니라 내 방에 책상이 어느 구도로 있고 책상 서랍 안에는 뭐가 들어있고 내가 잘 알듯이 정확한 청사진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내 꿈에 대해서 막 지금 그냥 펼쳐져만 있으면 그 꿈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서, 자, 여기부터 정리, 여기부터 말끔하게 이렇게 해서 하나의 방을 완벽하게 만드는 것 같이 그런 거를 표현한 거죠. 네 방을 먼저 청소해라. 그건 곧 뭐냐면 네가 생각하고 있는 너의 목표, 너의 꿈을 정확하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만들지 세세하게 정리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경제 흐름과 함께 잘 알게 된다면 돈도 친해질 수 있고, 그리고 너는 그 목표도 이룰 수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왜 저 CF에 나오는 춤이 인기가 있지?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저 춤은 너무 쉬운데? 너무 내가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 춤인데 왜 이 춤이 인기가 있을까? 그래서 그런 춤을 디자인하고 그런 춤이 쓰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죠. 그랬더니 대중성이라고 생각했을 때 전문가들은 대중성을 조금 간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거 뭐 쉽게 하고 뭐 가볍게 얘기고, 쉽게 얘기할수록 정말 크게 흔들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전문가라는 이유 때문에 자꾸 어렵게만 설명하려고 하고 자꾸 깊은 것만 보여주려고 하면은 그만큼의 대중성은 멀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두 개를 함께 종횡무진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노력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춤 영상을 제일 많이 저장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춤을 췄었던 옛날 영상 같은 거라든가 요즘에 춤을 추고 있는 무대들 갖고 있어요. 다 정리해가지고. 감사하죠. 예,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감사하고 또 책임감도 느끼고 있고요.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공연예술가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찰리 채플린이나 우리가 마이클 잭슨을 얘기할 때 마이클 잭슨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나잖아요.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몇 년도에 뭘 했고 누구에게 뭘 가르친, 이렇게 수식어가 필요 없는 그냥 팝핀현준입니다 이러면 끝나는 걸로. 저는 나중에는 꼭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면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고 있는 거고, 현재는 팝핀현준이라는 게 단지 춤이 아니라 이렇게 흔들리는 거, 떨리는 거, 혹은 꺾이는 거, 이런 거에 대명사가 돼서, 예를 들면은 뭐 나 아까 누구 만났는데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내 심장 팝핀현준이었어. 그리고 막 뭐가 심하게 수도관이 꺾여 있으면은 야, 수도관이 팝핀현준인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런 식의 대명사가 된 것도 굉장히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스트리트 댄스도 한 분야를 전문으로 하는 장인, 전문가의 역할이기 때문에 다들 이렇게 어떤 걸 전문으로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자기 철학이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또 그 전문으로 계속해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깊어지는 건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대중적으로 호흡할 수 있는 넓어지는 경우가 조금 이제 거의 소홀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그 두 가지를 항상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균형이 맞았을 때 우리가 비로소 좋은 예술가로서 이 세상에 쓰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은 인터넷이 발달했고 글로벌 세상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내 재능을 스스로도 뽐낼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스스로 마케팅이 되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이 시대에 필요한 예술가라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좋은 거 갖고 있고 정말 잘할 수 있어. 남들과 차별화를 줄 수 있다. 그게 곧 나의 브랜드고 나의 가치이기 때문에 많이 보여주고 또 그걸로 인해서 또 다른 문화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그 예술가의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제 목표를 정하고 철학을 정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원래는 교육자로서 스카웃을 많이 받았죠. 저희 학교에 와주세요. 선생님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솔직히 어릴 때는 교수? 그거 해보고 싶다. 왜냐면은 멋있잖아요. 교수라는 타이틀도 멋있고, 그리고 새로운 곳에서 강의를 한다는 설레임도 있고. 근데 저에게 친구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네가 준비가 됐는가? 아이들한테 영혼을 쏟아서 가르칠 수 있는 너의 신념과 철학이 있는가? 그게 없다면 너는 그냥 명함을 한 장 더 얻는 것뿐이다. 이미 너는 춤꾼으로서 너 인생을 잘 살고 있는데 정말 교육의 뜻을 갖고 있는 사람이 너 때문에 그 자리에 못 쓰게 되면 네가 적폐다.
그러니까 스스로 그렇게 되지 말고 잘 생각해서 진짜 그거를 하고 싶을 때가 오면, 내가 할 수 있을 때가 되면 그때 가서 그 자리에 서라. 그래서 그 시간을 기다리고 그 시간을 채워가는데 한 10년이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제 철학과 똑같은 비슷한 그 목표를 갖고 있는 학교를 만나게 됐고, 작년부터 제가 시작을 했는데 학교에 가서 강의하는 날이 되면 굉장히 설레요. 아, 그렇죠. 역사 정말 중요하죠. 이게 뭐 누가 맨 처음 만들었으니까 누구를 리스펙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이 문화가 옛날 때부터 있었고, 그리고 한국도 이렇게 옛날 때부터 노력을 많이 해왔다. 지금 이 문화가 활발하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전에 선배들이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쯤은 그 친구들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 거. 그리고 너무 외로워하거든요. 후배들이 굉장히 외로워해요. 왜냐면 가까운 외국 일본을 가도 일본은 60살, 70세 먹은 노인의 노익장 댄서들이 멋있게 춤을 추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만 없어요. 그래서 아, 우리는 선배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다, 계셨다, 있으셨는데 한국이 나라의 특성상 조금 폐쇄적인 것도 있었고 경제 발전을 확 급속도로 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춤이 또 이렇게 자리 잡지 못한 게 있었는데, 그 선배들이 그렇다고 우리를 버리고 춤신을 등지고 한 게 아니라 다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면서 춤신을 돕고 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선배들을 또 소개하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소개를 하고 있었거든요, 유튜브로. 근데 그래서 저는 역사가 그만큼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비보이의 문화도 지금은 올림픽에 들어갔지만 예전에는 비보이 춤이라는 게 브레이크댄스 금지라는 표지판이 있었거든요. 저속 무도행위 금지라는 표지판이 있을 정도로 브레이크댄스는 추면 안 되는 춤이었었어요. 근데 그런 시대 때도 선배님들은 브레이크댄스를 하셨어요. 비보이 춤을 추셨고, 그래서 지금 올림픽에 출장하는 친구들도 대한민국에서 나오고 뭐 이런 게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일단 예쁜 하늘이랑, 그리고 이제 길에 있는 멋진 차, 그리고 오늘의 제 의상. 예. 제가 유튜브로 오늘 뭐 했니라는 일상을 찍거든요. 그러니까 제 브이로그 같은 건데, 브이로그를 찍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 일상들을 담게 되고, 그리고 그 일상에는 공연 장면, 만난 사람들, 먹었던 음식, 좋은 자동차들 뭐 이런 게 함께 나와요. 저는 항상 뭐 이렇게 기록하는 것 같아요. 요 차가 296 GTB라는 차예요. 저도 계약을 한번 했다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된다는 것 때문에 계약은 취소했지만 평소에 좋아하는 차인데 제가 오늘 오다가 이 차를 만났어요. 이 차는 SF90이라고 아까 보였던 그 차보다 더 좋은 차예요. 더 좋은 차. 이건 정말 좋은 차입니다. 근데 심지어 은색이야. 실버는 처음 봤어요. 페라리인데 실버를 처음 봐서 그 차 보고 있으면 이렇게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춤에 대한 구성이나 공연에 대한 컨텐츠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아이디어가 있으면 오, 이거 괜찮겠다, 이런 느낌, 뭐 이런 무대 구성, 예, 그런 걸 메모해서 가능하다면 그 메모하고 바로 해봐요. 한번 시연을. 엄청 많아요, 이 메모가. 예, 맞습니다. 요번에 나온 책은 정말 예전에 15년 전에 했었던 생각에서 더 발전돼 있고, 그리고 이제는 조금 더 세상을 품을 수 있는 저희 비전을 이야기한 거고요. 예전에는 어린 친구의 열정, 패기, 예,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희망을 잃지 말자 이렇게 그냥 좀 막연하게. 근데 지금은 내가 해보니까 이건 진짜 힘들더라. 안 되는 것도 인정해야 되는 것도 있더라. 예, 그렇게 좀 솔직하게 썼고요. 제가 60살이 됐을 때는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가, 그때 살아봐야 아는 거니까 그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또 적고 메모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열심히 썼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세상의 모든 것이 춤이 될 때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또 많이 사주시면 그게 또 팝핀현준의 <laughs> 응원과 관심과 사랑이 됩니다. 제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